네, 일곱 시 삼십오 분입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개성공단 방문하기로 해놓고 갑자기 그냥 그날 아침에 취소하는 게 엊그제 들어온 북한발 뉴스입니다. 그런 가운데 어제는 김정은의 형 김정철 있지 않습니까? 영국 런던에서 있은 그 에릭 클랩튼의 공연장에서 일본 티비에 잠깐 잡혔다. 뭐 이런 뉴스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뚜벅뚜벅 평화 통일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모습이 엊그제 민주평통 자문회의에서 연 그런 그 세미나에서 보였습니다. 현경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수석부위원장 만나겠습니다. 위원장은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평화통일 대토론회, 어, 어떤 그 행사고 어떤 토론회였나요?
예. 아, 십구 일 날, 예, 우리나라, 아, 종교계를 대표하는 사 대 종단 대표와 남북관계 전문가들을 모시고, 어, 통일 한국의 미래상, 예, 그리고, 어, 남북 문제를, 어, 어떻게 풀어가야 될 것인지에 관해서, 어, 특히 종교계의 이견을 수렴하고, 어, 이제 통일을 위한 어떤 국민적 의지를 결합하는, 어, 그러한 그, 어, 국민 대토론회가 열렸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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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헌법은 대통령에게 평화 통일을 수행하도록 하는, 어, 책무를 부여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 통일이 문제가, 어, 우리 국민 모두, 어, 함께 풀어나가야 될 이 시대의 과제라고 하는 것을, 어, 전제하고, 어, 모든 국민의 의지와 역량을, 어, 모아서 함께 풀어나갈 과제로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 바로 이러한 국민 대토론회의 기회를 통해서, 어, 통일에 대한 국민적 의견을 수렴하고 또, 어, 어, 통일을 위한 국민적 합의를 도출해내서, 어, 민족적 의지와 역량을 결집해야 한다고 하는 우리 평통의 고유 목적, 어, 활동 목표를, 어, 달성하기 위해서, 예, 그러한 대, 국민 대토론회를, 어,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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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그, 네, 평통의 이제 그 위원장은 대통령이 맡고 계신 거죠?
예. 아, 의장, 의장, 어, 자문회의이기 때문에 의장 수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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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장이라고 이렇게 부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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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까 두 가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통일 한국의 미래를 그려보는 것, 그리고 어떻게 풀 것인가라는, 즉 어떻게는 상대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풀 것이라는 건 참 난제이기도 하는데, 일단 꿈을 그리는 건 좋은 일이니까 통일 한국은 어떤 모습일 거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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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상할 수 있습니까? 네.
어, 어, 우리 팔천만의 행복한 통일, 예, 이것이 우리가 아, 원하는 통일입니다.
네.
그리는 그림입니다.
네.
어, 대한민국 국민 오천만도 당연히 행복해야 되고, 어, 북한에서 정말 죽음의 공포 속에서 어, 굶주림 속에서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 북한 주민 이천오백만도 당연히 행복해야 되고, 그리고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동포들까지도 어, 통일된 조국의 모습에 대해서 어, 자부심과 긍지를 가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행복한 어, 이러한 통일이어야 한다고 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어, 확신을 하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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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그런
에, 바로 그러한, 에, 그러한 통일 조국의 모습, 에, 그거에 관해서 우리가 그날 아주 구체적으로 많은 의견들이 나왔었습니다.
네. 네. 팔천만의 행복한 통일 한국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바라는 건데 거기까지 가는 길이 상당히 지난하고 참 힘들 것 같습니다. 어떻게 풀 것인가라는 그 해법에 있어서 여러 의견이 나왔을 텐데요. 좀 말씀해 주십시오.
아, 분단의 아픔이 그리고 그 고통이 크면 클수록 어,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은 어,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아까 해방 팔십 년 말씀하셨는데 해방 팔십 년의 환희와 함께 바로 광복, 광복 팔십 년의 환희와 함께, 자, 칠십 년의 환희와 함께 동시에 분단 칠십 년의 고통과 아픔이 함께 있는 겁니다.
광, 네. 광복 칠십. 광복 칠십 주년이죠. 네. 네네. 그렇죠. 예.
에, 그래서 어, 저희들은 어, 가장 중요한 것이 에, 지금 북한 주민들의 어, 인권을 회복하는 문제, 에, 이 문제는 어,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추구한다고 하는 그런 측면뿐만 아니라 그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문제이고, 동시에 바로 북한 주민 인권 회복은 어, 통일의 첫걸음이다.
아하, 네. 네.
통일을 향해 가는 중요한 길이 된다고 하는 점에서 북한 인권 회복의 문제야말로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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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으면서, 어, 저, 수석 부의장께서도 보셨겠습니다마는, 뭐, 고모부를 그냥 잔인하게 처형해버리고, 어?
네.
군부의 이인자 현영철도 그냥 이렇게 딱 처형해버리고, 이러한 잔인성이 생, 정말 있는 그쪽이 우리가 포용해야 될 상대라고 생각하면 권력의 핵심 인사들까지도 저렇게 되는데 어떻게 인권 문제를 제기하면서 가까이 갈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우리 혼자는 참 힘들지 않을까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미 에, 우리 유엔에서는 세계 여러 나라들이 북한 인권 문제의 심각성의 문제를 가지고 어, 적어도 십여 년 전부터 유엔 총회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을 해마다 통과를 시켜왔고, 또 이미 이천십오, 아, 이천오 년에 미국에서는 북한 인권법을 제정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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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일본까지도 북한 인권법을 제정을 했고, 에, 바로 어, 이러한 결과로 어, 유엔의 북한 인권 특별조사위원회가 만들어져서 어, 이천십삼 년 일 년 동안 마이클 커비 위원장이 북한 인권 실태를 조사를 했고, 작년 이월 달에 그 조사 결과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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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보고서에 의하면은 어, 북한에서는 어, 지속적으로 조직적으로 아주 심각한 인권 침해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결론을 내리면서, 바로 이러한 인권 침해는 유엔 헌장이 문제로 하는 반인도적 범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바로 이러한 인권 침해에 관해서 책임이 있는 당 간부, 국가보위부 간부들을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할 것을 권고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북한 인권 어, 특별조사위원회의 보고서의 핵심 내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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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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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제 그런 네.
바로 예, 그래서 이것을 내용으로 하는 이 내용이 포함된 북한 인권 결의안이 작년 유엔 총회에서 압도적으로 어, 가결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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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이제 그런 정도의 잔인한 정권 그리고 참혹한 그 현실에 있는 북한을 우리가 이제 상대해서 통일돼야 되는 그런 민족인데, 어, 어떤 보도에는 김정은 북한이 어떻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삼 년 안에 체제가 붕괴될지도 모른다, 이런 진단하는 외신도 있는데, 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뭐 지금 북한의 상황이 에, 얼마나 심각한지는 잘 알려져 있는 거죠.
네.
경제적으로도 정말 나라를 지탱하기가 어려울 정도의 최악의 그러한 경제, 재정 상황에 직면해 있을 뿐만 아니라 어, 바로 이러한 그 삼 대 세습 독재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참 무서울 정도의 공포 정치를 통해 가지고 어, 국민들을 통제하고 있는 것이 북한의 현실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됩니까?
어, 저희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이 예, 철저한 안보 태세를 갖추는 거죠.
네.
어, 뭐 최근도 보도가 나왔습니다만은 북한이 핵 개발하고 또 핵탄두 소형화했다고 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예, 뿐만 아니라 또 잠수하면서 <laughs> 대륙간 탄도탄 발사하는 시험도 성공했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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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 사실 어, 김정은 국방위원장이라고 하는 자가 어, 경험이 없고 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에, 언제 어떻게 사고를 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공언하고 있고, 네. 그러게요. 네. 에스엘비엠, 네. 네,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저희로서는 어, 우리 군을 중심으로 해서 북한의 국지적 도발이든 전면적 도발이든 즉각 대응해서 어, 원점 타격을 가함으로써 어, 확실하게 우리의 안보를 지킬 수 있는 그러한 태세를 완벽하게 갖추는 것이 우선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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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그,
어, 그러한 전제 위에서 어, 어, 정말 저희 국민들이 에, 통일에 관해서 여야, 종교 그런 것을 다 뛰어넘어서 정말 이 시대에 우리가 해결해야 될 가장 소중한 가치가 통일이기 때문에 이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우리 국민의 뜻을 하나로 모으는 그 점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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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예. 네. 저 다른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짧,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현경대 부의장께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측근 참모그룹 칠 인회 멤버십니다. 비서실장 후보로도 거론됐었습니다. 자주 뵈십니까? 자주 모이십니까?
아, 아니, 아닙니다. 자주 모이기는요. <laughs> 아니, 이제, 그, 뭐, 저 힘들고 어렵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뭐, 여당이면서도 비주류로, 또, 또는 야당으로서 이렇게, 에, 활동할 때는 자주 모여서 이제 인원도 하고, 어, 그, 그랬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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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어, 대통령 당선되셨으니까, 어, 대통령으로서 대통령의 철학, 정치 철학, 국정 철학을 자유스럽게 좀 펼칠 수 있도록 여기 멀리서 이렇게 성원하고, 어, 이렇게 돕는 것이 도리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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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 전화 받으신 지 오래되셨습니까?
예?
전화 받으신 적이 얼마나 되셨습니까?
아니, 전화, 어, 글쎄요.
네.
뭐 별로 통화할 일이 없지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통일을 위해서 많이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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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현경대 민주평통자문회의 수석 부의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